꿈싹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 선생님이 들려줄 성경 이야기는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야곱의 이야기예요. 성경 말씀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캄캄한 밤 형을 피해 도망가던 야곱은 돌을 베고 잠이 들었어요. 야곱은 꿈에서 하늘까지 닿는 긴 사다리를 보았어요. 오르락 내리락 천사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어떤 약속을 주셨을까요? 함께 하신다고 하셨어요. 복을 주신다고 하셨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야곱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너무너무 기뻤을 것 같아요. 그래요. 야곱은 더 이상 무섭고 외롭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느꼈어요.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기억하고 싶었어요. 꿈에서 깨어난 야곱은 무엇을 했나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생각했어요. 돌을 기둥처럼 세웠어요. 맞아요. 야곱은 베고 잤던 돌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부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언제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언제나 함께 해주세요. 우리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선생님을 따라 한번 해보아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팔과 공과책 뜯어서 우리 다 뜯어주세요. 여기 놀이 방법 엽서처럼 생긴 게 있고, 여기 십자가 모양, 저기 이거는 뭐 만드는 거냐면 주사위 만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기 접는 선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자, 이렇게 다 접어주세요. 우리 접어주면, 자, 모두 다 뒤로 접어서 이렇게 하면 주사위가 완성되어요. 자, 우리 풀칠 부분에 풀칠에서 풀칠이나 양면 테이프 붙여서 우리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볼게요. 주사위를 완성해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주사위가 완성되었어요. 여기 보면 자, 일 번 보이죠? 여기 사 번, 여기 다 미션들이 있어요. 수, 수, 번호가 있고, 자, 놀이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던진 다음에 가족들끼리 놀이에 이 번이 나오면, 자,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리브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자, 큰 소리로 외치면서 우리 이렇게 읽어보며 우리 게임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멋지게 주사위 완성되었습니다. 약속 주사위 만들기도 잘하고 우리 말씀도 잘 들었죠? 우리 예쁘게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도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